판상형을 늘린 비중의 대부분은 팔십사 타입으로 편성했습니다. 최고층에 배정되더라도 겹치는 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오 구라도 실면적에서 훨씬 실용적입니다. 천호역이 오 호선에서 일곱 번째, 팔 호선에서 다섯 번째로 승하 차량이 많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초등학교의 교육 환경은 준수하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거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원의 실거주 집중 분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의 분양이 있었는데 두 아파트가 경쟁 구도에 있었죠. 그런데 분양가가 오픈되고 나니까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원이 완승할 분위기인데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입니다. 요즘은 판상형을 중심으로 타워형 단지들을 설계하는데 이곳은 타워형을 중심으로 판상형을 얹어놓은 설계입니다. e편한세상이 자주 설계하는 단지 모양으로 얼마 전에 분양을 진행했던 답십리 아르테포레와 비슷한 단지 형상입니다. 주동이 코어를 중심으로 빙 둘러져 있습니다. 원래는 이 설계가 중심이지만 판상형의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두 세대짜리 동도 배치했고 특이한 구조의 동이 배치됐습니다. 백이 동과 백삼 동은 V자형 설계에서 타워형 하나가 양쪽의 판상형을 연결하는 구조이다 보니까 평면이 꺾여 있는 모습입니다. 타워형 중심에서 판상형을 늘린 비중의 대부분은 팔십사 타입으로 편성했습니다. 재개발 조합원들은 투자적인 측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주로 판상형 물량을 많이 선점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청약 물량의 대부분은 타워형입니다. 하지만 이곳이 타워형 중심으로 설계된 아파트인 만큼 평면 구조에서는 타워형이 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 설계에서 아쉬운 건 이곳이 남향의 view가 되면서 대부분의 view가 아래쪽에 있는 중흥 S클래스와 힐데스하임에 겹치게 됩니다. 중흥 S클래스는 특히 층고가 사십 층이어서 최고층에 배정되더라도 겹치는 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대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소형 평면도 꽤 매력적입니다. 사십사 타입과 사십칠 에이 타입은 투 베이 타입의 예전 복도식 아파트의 설계입니다. 사십칠 비 타입은 발코니 확장의 면적도 좋고 다용도실의 공간도 잘 나와서 거주성이 쾌적하겠습니다. 일, 이인 가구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칠 에이 타입은 발코니가 이면밖에 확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공간적으로는 조금 더 좁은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삭제되었는데 작게라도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맞통풍이 가능하도록 주방이 길게 빠져 있습니다. 폭이 좁긴 하지만 주방의 크기는 괜찮습니다. 다용도실이 정사각형으로 빠져서 다용도실의 공간도 넓은 편인데요. 전체적인 평면이 다른 아파트의 쓰리베이랑 비교해보시면 상당히 넓은 쓰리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침실 일의 앞발코니까지 모두 확장을 했고 뒤쪽으로 실외기실과 다용도실만 배치했기 때문입니다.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와 비교를 해보면 다용도실 공간과 발코니, 대피 공간에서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는 대피 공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건축법 시행령 백십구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대피 공간의 크기에 대한 규제가 있는데 삼 호의 나목에 따라서 대피 공간은 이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향식 피난구를 설치하면 이 면적 확보 조건을 면제받을 수 있는데요. 관련 근거는 건축법 시행령 제사십육 조 오 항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동 프레스티지 원은 아파트의 대피 공간의 크기를 줄이고 발코니를 확장해서 공간적인 이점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오 구라도 실면적에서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 원이 훨씬 실용적입니다. 오 구 B타입은 공간적인 이점을 살린 오 구 A타입보다 훨씬 더 공간의 이점이 큽니다. 발코니 확장 공간이 굉장히 큰 걸 볼 수 있는데 단지 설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아파트가 타워형 중심 설계이기 때문에 이면 발코니를 모두 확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구조상 아쉬운 건 주방의 크기가 작아졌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작은 아일랜드장이 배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타워형인 만큼 채광의 배치도 잘 봐야 하는데 백사 동 육 호 라인에 배치되면 방이 북서향을 향하기 때문에 채광에서 아쉬울 것 같고 나머지 동호수에서는 남동 남서를 모두 가져가기 때문에 채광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구의 타워형을 본 김에 칠십사 B타입의 타워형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오 구 B타입에서 아쉬웠던 점이 보완된 평면입니다. 현관의 신발장의 크기가 커졌고 작은 드레스룸이 생겼으며 거실 공간이 조금 넓어졌습니다. 그런데 오 구 타입이나 칠십사 타입이나 크게 차이가 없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것도 법적 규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서울시 건축물 심의기준 제이십삼 조 이 항에 보면 주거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발코니가 설치되는 벽면의 삼십 퍼센트까지 발코니를 확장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제곱미터 미만에 해당하는 오 구 타입은 발코니를 규제에 적용받지 않고 다 확장할 수 있는 것이고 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발코니 확장 부분이 삼십 퍼센트가 삭제되는 것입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도 이런 규제를 적용받으면서 확장이 가능한 발코니를 앞쪽에 몰아준 모습이고 뒤쪽은 확장하지 않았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에이 타입이 구조적으로 동일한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확장을 하면서 작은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었고 현관 팬트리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형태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되면 침실 하나의 크기가 많이 작아지게 됩니다. 드레스룸 공간까지 억지로 확보하다 보니까 침실의 크기까지 침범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오늘의 평면에서 가장 특이한 건 칠십사 씨 타입입니다. 이 평면은 모양은 특이하지만 채광 구조에서 남동 남서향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채광 만점짜리 아파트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특이해 보이지만 실거주를 할 때 정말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든 방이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 방끼리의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잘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도 현관의 크기를 늘리고 드레스룸 공간까지 확보했습니다. 이 아파트가 타워형 아파트인 만큼 팔십사 비에서 공간적으로 완벽한 마무리를 했습니다. 드레스룸의 공간도 굉장히 넓고 현관 팬트리 공간도 확보되어 있으며 침실의 크기도 막힌 공간 없이 온전히 잘 확보했습니다. 채광과 위치도 완벽한 배치입니다. 다만 세대수가 적은 게 너무 아쉽고 조합원들이 중고층을 이미 선점했다는 것도 아쉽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봤으니까 실거주 부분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천호역까지 도보 구 분으로 도보 육 분 거리에 있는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보다 조금 더 먼 거리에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중간에 큰 길을 한번 건너다 보니까 횡단보도의 시간을 고려하고 지하철 플랫폼까지 내려간다면 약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횡단보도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에 비해서 약 십 분의 준비 시간이 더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를 분석하면서 천호역의 지하철 이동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연결 특성과 관련해서 버스 이용에 대한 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간선버스인 삼백사십일 번은 강일동에서 강남까지, 삼삼일팔 번은 잠실을 중심으로 마천 강일과 연결하며 삼삼이일 번은 강일동에서 강동구청까지, 삼사일일 번은 강일에서 강남까지 연결하고 있습니다. 천호역에는 훨씬 더 많은 광역버스와 경기도 버스들이 다니고 있는데 광역버스들의 특징은 모두 하남과 남양주, 구리에서 연결이 되며 더 넓은 권역에서는 용인과 경기도 광주 등에서 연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 노선을 살펴봤을 때 알 수 있는 건 천호역은 하남, 남양주, 넓게는 경기도 광주와 용인에서 강남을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호역의 일평균 승하 차량 데이터를 보시면 천호역이 오 호선에서 일곱 번째, 팔 호선에서 다섯 번째로 승하 차량이 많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업무타운이 없는 천호역이 이만큼의 승하 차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삼공사공 유자녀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 선택 요인을 조사했을 때 주택을 선택하는 일 순위가 학군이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이 표의 다른 데이터를 살펴보면 서울에서는 직장 거리와 주거 환경, 자산 가치 등의 수요도 자녀 교육과 거의 비슷한 수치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녀 교육까지 잡는다면 초고가 주택으로 도약할 수 있지만 현 시점에서는 학군 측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단지의 서쪽은 강동초등학교, 단지의 동쪽은 천일초등학교 배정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단지 설계상으로 봤을 때는 백일 동부터 백사 동까지가 강동초등학교, 백오 동부터 백팔 동까지가 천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다만 이 부분은 입주 후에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강동초등학교가 더 가깝습니다. 학교의 규모를 봤을 때도 강동초등학교가 규모가 두 배 정도 큰 학교입니다. 거기에 육 학년에 가까워질수록 학생 수도 더 많아지는 학교로 초등학교의 교육 환경은 준수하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학구는 강동 송파 이 학교군에 속하고 중학교는 천일중학교, 동신중학교에 배정되지만 학교의 거리로 봤을 때는 천일중학교에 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학교까지의 거리는 상당히 가깝지만 고등학교부터는 거리도 꽤 멀어지는 데다가 중고등학교 모두 학업 성취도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학군이 중요하신 분들은 자녀가 중학생이 될 때쯤 이사를 계획할 가능성이 큽니다. 천호동의 교통적인 장점과 학군의 장점을 완벽히 가진 상급지가 딱 잠실인데 이곳은 교통적인 이점과 단지 내 학군의 이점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실거주 환경도 살펴보겠습니다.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의 경우 바로 앞에 로데오 거리가 있다는 것이 단점이었는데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 원은 거리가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위쪽으로는 천호공원이 붙어있고 단지의 바로 오른쪽에도 작은 공원과 함께 공공청사가 들어가는 부지가 있습니다. 이곳에 주민센터 복합청사가 들어갈 계획이 있는데 수영장 등의 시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이 정도의 거리면 단지 안에 수영장이 있는 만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습니다. 이마트와 롯데백화점도 당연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가 집 바로 앞에 있으면 불편하지만 이렇게 한 블럭 너머에 있다면 다양한 상권을 이용하기에 편리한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이곳은 학군의 아쉬움을 제외하고 거의 완벽한 환경을 보여주는데 최근 있었던 서울 아파트의 분양가들과 비교해 봤을 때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보입니다. 천호동에 대한 입지 특성을 말할 때 교통적인 이점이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거리의 환경이나 학군으로 비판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래미안 강동팰리스 바로 앞에 있는 강동 부동산의 홍보일을 도우면서 이 아파트가 지어지는 과정을 눈으로 보고 이때 블로그 글도 썼었거든요. 이 당시 프리미엄이 이억 오천 정도였는데 이 아파트 삼십 평대가 앞으로 십억 이상 간다고 했다가 정말 많은 악플에 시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완벽하고 가격까지 저렴한 건 있을 수 없으니까요. 제가 드린 정보 외에 장단점을 잘 찾아보시고 신중하게 고민해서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엔 인테리어와 옵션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